자, 게임들의 실황과 쓸데없는 걸 알아보는 시간, 영래기의 겜구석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한창 핫한 게임 배틀그라운드 아시죠? 한국에서 만든 킹 갓 게임. 그런데 이런 배틀그라운드에도 스토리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영상으로 보시죠. 과거 1970년 평범한 섬 에란젤에서 시작합니다. 그곳은 어느 때와 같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냉전이 시작되면서 그 행복은 평생 가지 못했죠. 그러던 그때 소련 정부가 섬의 민간인들을 외부의 침략으로 막아주겠다는 목적하에 섬 개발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소련 정부의 실제 목적은 에란젤의 민간의 보호가 아닌 바로 생화학 무기의 실험 및 군사기지를 세우기 위해 섬을 이용하는 것이었죠. 이런 소련 정부의 본 목적을 알게 된 민간인들은 저항군이 되어 그들에게 맞서기 시작합니다. 이에 위협을 느낀 소련 정부는 민간인들을 감시하기 위해 섬의 모든 주요 지역에 전초기지를 세우게 됩니다. 이후 저항군과 정부는 1980년대까지 크고 작은 싸움을 지속하다 알 수 없는 폭발로 인해 폭발물들이 있는 격납고들이 파괴되면서 감당할 수 없는 생물학 물질이 누출되고 결국 사람이 살 수 없는 섬, 죽음의 섬으로 변하게 되죠. 그 후 수년 동안 잊혀졌던 이 섬은 지금 여러분들이 플레이하고 계시는 게임 배틀그라운드의 배경이 됩니다. 도대체 누가 무슨 목적으로 어떤 이유로 이 서바이벌 데스매치를 시작하고 있는지는 어느 누구도 모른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의 내용은 추측성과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내용으로서 확실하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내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바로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약 100명의 지원가들, 이들이 이 죽음의 전투에 지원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엄청난 상금 또는 높은 계급 상승 때문이죠. 그리고 이걸 주최하는 사람은 최후의 1등에게 괜히 이런 보상을 주는 걸까요? 아닙니다. 바로 이 전투를 보면서 누가 1등을 할지 도박할 수 있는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섬 안의 집마다 있는 무기 및 장비, 그리고 회복약들. 과연 이 물건들이 혼자서 이곳저곳에 버려져 있다고 하는 게 믿기 힘들죠. 누군가 의도적으로 버려놓은 것이 더욱더 확실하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 주기적으로 떨어지는 보급품들. 항상 특정한 시간이 지나면 하늘에 비행기가 날아와 보급품을 떨어뜨려줍니다. 심지어 여러 사람이 잘 볼 수 있게 빨간 연기까지 피워주면서 말이죠.
이는 아까 말한 도박 시스템을 서둘러 진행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래야 도박 횟수가 늘어나기 때문이죠. 세 번째, 인위적으로 자기장을 이용해 활동하는 범위를 제한하는 시스템. 이는 두 번째 이유와 비슷합니다. 도박 시스템을 서둘러 진행하려는 것과 어느 한 곳에 오래 머물러 게임이 안 끝나는 것을 방지하는 목적입니다. 과연 누가 이러한 도박 게임을 주최하는 것이며 진정한 목적이 도박 게임 전부일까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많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시간에도 피 터지는 사륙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제가 수집한 정보는 이게 끝입니다. 또한 곧 나올 듯한 좀비 모드 또한 스토리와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요. 아까 터진 생화학 물질들로 인해 탄생한 것 같습니다. 또한 어느 한 블로그가 말하길 게임 인포머와 배틀그라운드 제작진 브랜드 그린이 한 인터뷰에서 현재 본작에는 충분한 세계관은 존재하지 않지만 싱글 플레이 캠페인의 도입 시에는 섬의 역사가 그려질 것이다. 현재의 맵이 러시아에 의해 군사 점령이 되어 있다고 밝히면서 여기에서 와치독스식의 접근 방식을 게임에 도입하면 재미있을 것이다. 또한 이 캠페인 스토리는 멀티플레이 지원을 꿈꾸고 있고 정식판 완성 후 개발하고 싶다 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저의 생각에는 1950년대, 즉 과거의 스토리로 이야기가 하나, 그리고 2017년대 현재의 이야기로 스토리 하나, 이렇게 각각 두 개의 스토리가 나올 듯 싶네요. 어서 빨리 배틀그라운드 정식판이 완성되어 스토리 모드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의 좋아요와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